뭔가를 발견하고는 용수철처럼 튀어나가는 두 사람. 겁도 없이 차를 막아서고
여보, 괜찮아?
아빠.
아빠.
윤서야, 윤호야, 연락도 없이 갑자기 어떻게 왔어?
아빠, 우리 둘 다 대학 합격했어요.
정말이야? 왜 바로 전화 안 했어? 어디, 어디 줘봐.
합격 통지서를 펼쳐보더니
서울대라고? 누구 자식들인데 이렇게 잘난 거야?
근데 등록금이 부족해요.
아빠가 지난달에 엄마한테 생활비랑 학비 다 보냈는데.
그 돈 외할머니가 다 가져갔어요. 삼촌 용돈으로 준 것 같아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찾아온 거예요.
엄마는?
새로운 아저씨 만나더니 요즘은 집에도 안 들어와요. 우리 며칠째 밥도 못 먹었어요.
아빠한테 바로 전화하지 그랬어. 등록금이 얼마나 되니?
저희 둘이 합해서 600 정도 돼요.
여보, 잠깐만 나와볼래?
여자는 결국 말없이 들어가 버리고
여보.
아빠, 괜히 죄송해요.
괜찮아. 일단 올라가자. 편하게 앉아있어. 아빠 돈 가져올게.
현금을 꺼내들더니
일단 1,000만 원이니까 합쳐서 생활비까지 하고 부족하면 아빠한테 또 전화해라.
아빠, 근데 아빠랑 같이 살면 안 되는 거죠.
그 말을 들은 여자는 걸음을 멈추더니
왜 외할머니 집에 살기 싫어?
외할머니는 저희 사람 취급도 안 해요. 삼촌네 식구들한테만 잘해줘요.
괴로움에 못 이겨 어디론가 전화를 거는데
유비서, 사무실로 현금 1,000만 원만 가져와.
윤서야, 윤호야, 아빠도 새엄마랑 살고 있다 보니까 당장 너희들을 데려올 수는 없어. 너희도 이제 다 컸으니까 독립을 해보는 건 어떨까?
누나, 그만 가자.
멈춰서는 딸.
다른 집처럼 화목하길 바란 것도 아니에요. 그냥 학교 다녀왔을 때 엄마 아빠가 집에 있기만 해도 좋겠어요.
아빠가 없는 것도 아니고 난 늘 너희 옆에.
여보.
보다 못한 여자가 나서는데
아줌마, 드릴 말씀이.
아줌마, 소란 피워서 죄송합니다. 저희 이만 가볼게요.
기다려. 며칠째 밥도 못 먹었댔지? 밖에서 잠깐 기다리고 있어. 아빠랑 얘기 좀 하고 나갈게.
아빠 탓 아니에요. 저희가 맘대로 찾아온 거예요.
그냥 일 얘기 하려는 거야.
그렇게 둘은 사무실에서 나가고
여보, 미안해. 나 혼자 다 결정해버려서.
뭐가 미안하다는 거야.
그래도 내 친자식인데 모른 척 할 수도 없고.
당신 바보야? 언제 내가 애들한테 돈 주지 말라고 했어? 그게 해결책이 아니니까 그렇지.
당장 돈이 필요하다는데 그럼 어떡해?
애들이 정말 돈만 필요해서 왔겠어? 부모가 필요해서 온 거지.
그것밖에 해줄 게 없잖아. 그럼 뭐 데려와서 살기라도 해?
안 될 건 뭐 있는데 새엄마는 엄마도 아니야?
사장님, 말씀하신 1,000만 원 가져왔습니다.
들어와. 애들 등록금은 내가 내줄게. 애들 데리고 같이 살자.
당신 배 아파서 낳은 애들도 아닌데 어떻게 그래?
내 배로 낳아야만 내 자식이야? 당신이랑 나도 처음엔 남이었어. 그냥 숟가락 젓가락 더 얹으면 되는 거야. 그게 식구지. 그리고 나중에 우리 애기 낳으면 좋은 언니 오빠가 돼주지 않겠어?
고마워, 여보.
긴 말하지 말고 빨리 가서 애들 데려와. 밥부터 먹여야지.
감동한 남매는 한달음에 달려 들어오는데
엄마.
엄마!
그래.
가슴으로 낳은 자식도 자식이라고 생각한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